최고의 절경이라고 자랑하는 십자 계곡이라는 데가 있는데요. 조그마한 배들도 한 달에 오 일에서 칠 일밖에 못 들어간다는 곳이에요. 파도가 조금 더 있죠. 보세요. 자, 저 중앙에서 햇빛이 들어오는 쪽에서 십자로 갈라진 데에서 여기를 십자 계곡이라고 부릅니다.
여기는 십자 아니고.
자, 절벽을 올려다보면요, 절벽이 쏟아져 내릴 것만 같고 무너져 내릴 것 같은 아슬아슬하죠. 저 앞쪽에 중앙에서 십자로 갈라지고요. 절벽의 높이를 살펴보시면요, 백이십오 미터입니다. 저 앞쪽에 맞은편의 절벽이 백이십오 미터. 그 틈 사이에 보니까 꽃들이 피어있는 모습이라든지, 자, 여러분 오늘 해금강 한 바퀴 돌아도 이 절경은 없습니다. 이게 오늘의 하이라이트예요. 십자 계곡입니다. 자, 그리고 바다 물결을 한번 살펴보시면요, 바닷물 진짜 깨끗하죠. 청정지역으로 지정되어 있고요. 지금 현재 수심은 약 육십 미터가 되겠습니다. 나중에 오후가 되면요, 물이 빠질 때가 되면요, 해녀분들이 멍게 소라를 잡으러 옵니다.
한 번만 봐주면 안 돼?
자, 파도에 맞은 굴곡의 선을 따라서 그림을 그려본다면요, 온갖 그림을 다 연상할 수가 있죠. 자, 최대한 제가 오늘 제 경험을 토대로 해서 가까이에 접근을 시켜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오른쪽 앞에 보니까 고드름이 흘러내린 것처럼 바위 암벽이 조각조각 흘러내리고 있고요. 그 앞쪽에는 보니까 조그마한 동굴이 하나 보이죠. 마치 시골의 나무불을 지피는 부엌의 아궁이처럼 닮았다 해서 부엌불이라고 이름을 짓습니다. 자, 오늘 생각했던 것보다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여러분 저 오른쪽 앞을 보니까 하늘을 향해서 뽀족하게 솟아오른 바위, 마치 신랑이 머리에는 사모간대를 쓰고 조랑말 등 위에 어젓하게 앉아서 말을 타고서 장가를 가는 신랑을 연상한 데에서 신랑바위 또는 머리에는 사모간대를 썼다 해서 사모간대바위라고 이름을 짓고 있고요. 또 한편으로 보면요, 제사를 지낼 때에서는 촛대 모양을 닮았다 해서 촛대바위라고 이름을 짓습니다. 자, 조금 우리가 한, 한 시간 정도 배 출항 시간이 있다 보니까 어쩔 수가 없었지만은요. 자, 얼마나 신부가 좋았으면 사모감대도 벗지 않았죠. 자, 상상에 맡기겠습니다. 우리가 한 시간만 빨리 왔더라도 정확하게 볼 수 있으세요. 자, 그림자가 많이 돌아가 버렸습니다. 자, 이번에는 여러분 저 오른쪽 앞을 보면요, 하늘을 향해서 보조 둥그렇게 솟아오른 바위도 보이죠. 저 바위는 멀리에서 보면요, 두꺼비가 웅크리고 앉아서 하늘을 올려다보는 모습과 닮았다 해서 두꺼비 바위라고 이름을 짓고 있고요. 지금 현재 배가 있는 바다 깊이도 약 육십 미터가 되겠습니다. 지금 약간의 물 조류가 흐르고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 해금강 주변에는 공장지대가 없습니다. 오염이 되지 않다 보니까 국가에서 정해놓은 한려수도 청정해역으로 지정되어 있고요. 이 물이 깨끗하다 보니까 거제도 하면 멸치의 고장으로 알려져 있고 해금강 수역에서 잡히는 멸치가 거제도에서 최고 유명합니다. 자, 이번에는 여러분 오른쪽 앞에 모퉁이 돌아가는 모서리가 있죠. 이 돌출 모서리를 돌았을 적에 잘 보시면요, 이 단단한 바위가 세월의 흐름 속에 파도에 얼마나 맞았으면 바위가 살점이 떨어져 나가버리고 구멍이 넓혀져 있는 모습이 마치 해골을 쌓아놓은 모습이 되어서 오른쪽 모서리를 해골바위라고 이름을 짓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는 해금강을 이루고 있는 나무는요, 동백나무와 산들나무 그리고 소나무가
높이에 따라서 돛을 단 모습이자 해서 저 바위섬을 돛담배 바위라고 이름을 짓고 있고요. 돛담배 바위를 지난 다음에는 이제 마지막 코스가 남아 있습니다. 어느 석공이 따듬을 내야 따듬을 수 없고 파도가 만들어 놨다는 해금강의 유명한 사자바위를 만나러 갑니다. 자, 여러분께서 저 오른쪽 앞을 보니까 큼직한 바위 섬이 하나 따로 떨어져 있죠. 여기서 보니까 마치 사자가 먹이를 먹으려고 입을 크게 벌리고 있는데 사자의 입천장을 올려다 보니까 사자가 나이가 많아서 그런지 사탕을 많이 먹어서 그런지 앞니가 빠져버린 것처럼 보이고 어금니가 흘러내려 있으면서 햇바닥이 나올랑 말랑하는 파도가 만들어 놓은 작품 사자바위를 마지막 코스에서 여러분과 하나 빠뜨림 없이 해금강 일주관광을 전부 마치겠습니다. 그리 불편한 분이 있나 없나, 그리고 못생긴 선장 얼굴도 보여주고 저는 퇴직하는 그날까지 내려올 거예요. 자, 그리고 선장이 내려와버리고 나면 누가 키를 잡냐. 선장들은 하루 종일 키 안 잡습니다. 항구에 출발할 때를 출항이라 그러고 들어가는 걸 입항이라 그럽니다. 그리고 아까 그처럼 좁은 협수로를 들어갈 때 위험한 지역만 선장이 키를 잡지 나머지는 항해사가 다 합니다. 이분들도 선장 되실 분들이에요. 제가 퇴직하고 나면 바로 선장 하실 분들이에요. 그래서 여러분과 출발 시간 가르쳐 드립니다. 열두 시 사십오 분에 출발할 거예요. 열두 시 사십 분부터 승선을 해서 사십오 분 출발이고요. 우리 배 이름은요, 썬스타호입니다. 다른 선박이 없는 신행 유람선이다 보니까 언제든지 보시라고 외도에서 승선할 때 배 이름 썬스타호라고 전광판에 계속 나오죠. 그리고 출입증 나눠드렸습니다. 그 출입증은요, 지금은 괜찮지만은 나중에 안 했지만요, 바다의 고등학교를 졸업하고요, 삼 학년 이 학기 실습 과정에서 하필이면 배정을 받은 것이 국내선 유람선 선장으로 배정을 받다 보니까 철없는 열여덟 살에 판단을 잘못해가지고 금년까지 유람선에서만 사십구 년째 선장 생활을 하고 있는데요. 제가 많이 했다고 자랑하는 것이 아니고요, 있는 그대로를 설명드렸고 여러분께 인사드리겠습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나는 이게 사람 살아가는 세상이라고 생각합니다. 선장이 뭐가 그렇게 대단한 건지 다 모르겠어요. 그래서 제가 왜 그 바위 틈 사이로 이 큰 배를 걸고 진입을 하는가 하면요, 사십구 년 동안 죽으라고 해금강 이 바다 백길만 다녔습니다. 그래서 누구보다도 이 백길은 뻔하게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신 있게 배가 크도 들어간 거고요. 자, 그리고 이제